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뭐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아니 근데 영상이 나오고 나서 아, 댓글에 이제 남자친구 있는 사람은 조금
혐오.
조금 안 좋다. 혐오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남자친구 있으면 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뭐 따로 이제 그 댓글을 보시고 여기에 좀 출연을 조금 어렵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남자친구랑 헤어지셨다고.
네. 네.
잠깐만요. 아직 소개 안 했으니까 웃지 않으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장난하는 거예요. <laughs> 장난하는 거예요. 바람 폈는지 아...
그래서 제가 반지를 안 끼고, 그래서 반지를 안 끼고 왔어요.
어? 뭐 본인이 바람 필라고요? 이게 뭔 말이야?
<laughs> 아니, 끼고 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아 제가? 아 남자친구 없는 척 하려고 반지를 커플링을 그때 빼놓고 왔다고. 이제 오늘은 이제 저와 함께 첫 손님을 받아볼 텐데, 예, 손님이 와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둘이 둘이 인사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전 고말숙입니다.
안녕하세요.
고, 고말숙 씨.
<laughs> 네, 고말숙.
예, 본명이죠?
아니요. 본명은 달라요.
아 본명이 아니에요? 그럼 본명 뭐예요?
네. 본명은 장인서.
장인서. 근데 왜 고말숙이라는 이름을 써요?
네. 좀 더 친근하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고말숙. 친구는 하죠.
네.
근데 고말숙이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 뭐예요?
그냥 친근해서요.
어?
친근해서. <laughs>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예.
아, 저는 고말숙이고, 어, 저 유튜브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밀크필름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고말숙입니다.
예. 아니, 밀크티비는 뭐예요?
밀크필름이라고.
밀크필름은 뭐예요? 예.
<laughs> 밀크필름이라고 약간 남자들의 니즈를 약간 웹드라마로 풀어나가는 그런 데.
남자들의 니즈. 남자들의 니즈라고 하면 남자들의 로망 이런 거를 니즈라고 하는 거죠.
네네, 맞아요. 네.
남자들의 로망이 뭐죠?
약간 매도.
매도?
네, 매도당하는 거.
예.
그런 적 없으세요? 막 가다가 어, 네 남친 지나간다. 어, 개소리야. 막 이런 적 있으세요, 혹시?
그거 제가 유행시킨 거예요.
아, 진짜요?
어떤 여자가 저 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기분 나쁘다고. 아니, 그 장난이고. 아, 그거 알죠. 전, 저도 들어봤고, 쟤도 들어봤고, 들어봤죠.
네.
아, 그런, 그런, 그런 거를 찍는다고요?
아니, 장난이고 약간 애니에서 나올 법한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음.
애니 뭐 아니면은 뭐 웹툰, 야웹툰에서 나올 법한 그런 것들.
네. 예를 들어서 대사 하나만, 상황 하나만 설명해 주시죠.
그러면 아, 근데 여기 시청자분들이 이해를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잘 몰라서 저희가 노땅이어서. 저희 시청자 무시해요? 예?
네.
뭐? 무시한다고요? 참나.
<laughs> 장난이에요.
뭐 살날, 살날 얼마 안 남았다고 무시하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왜 제가 살...
우리 어, 우리 어른들이 뭐 살날 얼마 뭐 그래 뭐 뭐 더 살겠지 좀 더 우리보다.
아.
옛날에 우리 때는 이제 다음 카페 오 대 얼짱 뭐 이런 게 있다면은 알죠?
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아, 왜 아닌 척해. 우리 고등학교 때, 학교 때 오 대, 다음 카페 오 대 얼짱 그래가지고 막 구혜선 씨 막 이런 사람들 막 유명했던 거잖아.
와.
근데 이제 그 시대 그 이후에 페북 얼굴 뭐 이렇게 얼짱 뭐 그런 걸로 유명했다고 하는데 맞아요?
네. 아. 음. 네, 네. 네, 맞아요.
그게 언제적 얘기예요?
아, 그것도 오래됐나? 십 년 됐나요? 구 년?
십 년 전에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페북이 시작해서 자기 얼굴을 페북에 그냥 올렸는데 그냥 알아서 이제 좋아요가 퍼져나가면서 인기가 있어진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어쩌다 보니.
아, 어떤 사진을 올렸어요?
네. 셀, 셀카.
교복, 교복 입고 그냥 셀카 찍었는데?
네.
보정 안 하고?
음, 그때 보정 한 어플 세 개 정도 거쳐서.
아, 아 그래?
<laughs>
아, 그랬는데 이제 갑자기 좋아요 눌리면서 이게 퍼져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어디 지역이에요? 그때 고등학교는?
저, 저 수원.
아, 수원에서?
네.
아, 그래서? 그래서 수원에서 조금, 어, 제 페북 얼짱 이런 걸로 길거리 지나가면 사람들이 알아보고 막 이런, 이런 적도 있었어요?
아, 진짜 몸둘 바 모르겠습니다.
아니야, 있는 사실만 얘기하는 거니까. 있는 사실만.
<laughs> 와, 키 진짜 존나 크다. 이 소리 많이 들어봤어요.
아, 키 존나 크다.
<laughs> 지나다니다가.
아, 아. 아, 근데 왜냐면은 키가 진짜 들어왔을 때부터 컸기 때문에 키가 커가지고 한번 쳐다보게 되는데 얼굴을 보고 이쁘니까 이게 약간 눈에 띄게 되더라고요.
와, 키 진짜. 음, 음. 아, 맞아요.
어, 알겠습니다.
키 때문에.
예. 오늘 저희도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랑은 조금 어울리지 않는 어떤 썸네일의 의상을 입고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laughs> 근데, 아, 죄송합니다.
말씀해 주시지 그러셨어요.
아, 그래, 아니, 아, 예? 뭘 말씀을 해줘요. 아, 그래요? 예, 한여름 지금 되게 습해요. 오늘 내가 올해 여름 중에서 땀 제일 많이 흘린 날이거든요. 긴팔을 입고 왔어요. 썸네일과 상관없는 어떤 그런, 어, 나는 얼굴로 승부한다.
아, 저 머리카락 치워드릴 테니까 합성해주세요.
예? <laughs>
<laughs>
아니, 그럴 줄 알고 저희 선생님이 민소매를 입고 왔습니다. <laughs> 아, 장난이고. 아, 아 근데 날이 더운데 긴팔을 입은 이유 그냥 물어본 분.
어, 더울 때 약간 살이 이렇게 닿을 때 끈적이는 거 이런 거 싫고 햇빛 바로 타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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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여름에는 남자친구는 안 사귀겠네요?
왜요?
끈적거리잖아요.
아, 하지만 끈적거리는 게 좋을 때도 있죠. 어? 왜? <laughs>
너 뭐야, 정체가? 어, 약간 그 아름다우신데 어, 얼굴도 이제 말을 했다가 약간 청순한 것 같기도 하면서 이게 본인의 색깔이 확실하고 약간 사차원적인 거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지금 숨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제가 네일을 하면서 어, 얘기를 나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별말 안 했어요. 네. <laughs>
오늘 어떤 네일을 하시나요?
짜용. 오늘 약간 투명한 거 하지 않았나요, 아까?
예?
투명한 거에 큐빅. 네일에 대해서 좀 아세요?
투명.
저는 내일 국가 자격증 있습니다.
어, 진짜요?
제 거, 제 거 면허증도 하나 여기다가 저렇게 뽑아 놓으세요. 그리고 저기다 걸어 놓으세요. 내가 하나 갖다 줄 테니까 나 저기다 하나 뽑아놔가지고 하나 갖다 놔야 돼. 저는 내일 국가고시를 봐서 통과를 했어요.
음,
예, 이천십구 년인가 십팔 년도에. 예.
그렇게 치고는, 아,
저는 안 해요. 아, 저는 안 해요. 예, 저는 안 하고 이제 예, 여기 기술자가 여기. 아, 제 보조.
아, 아, 대리 시술.
제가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하는 거예요. 네. 예? 아, 대리수사. 이분도 자격증이 있어요.
아,
자격증이 있는데 나는 원장으로서 이제 이빨만 터는 사람이고 여기는 이제 손 기술을 부리는 사람들.
아, 음, 요즘 위험한데.
이 친구가 원래 손 기술이 굉장히 좋아요. 원래 예, 그래서 이제 소매치기 하려다가 네일로 바꾸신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손버릇이 안 좋으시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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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도요, 저도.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그러면은 뭐 하고 있는 게 지금 맞나 보네요.
네.
군대 뭐 그것도 밀크박스에서 하는 거예요?
밀크박스는 좀 말이 이상한데요?
아, 뭐죠? 밀크
<laughs> 밀크필름이요. 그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밀크박스가 왜 나왔지? 아, 제가 몰라서. 아, 왜냐면 무슨 박스 뭐 이런 게 쇼박스 막 이런 게 많잖아요. 쇼박스 막 이런 게 많잖아요.
<laughs> 근데 밀크박스는 좀 위험하죠.
밀크박스가 왜 유명해요? 밀크박스 왜 우유, 우유곽. 우리 어렸을 때 우유곽 모으고 했잖아요. 밀크박스가 왜 이상하다 생각하는 거야?
오늘 날씨가 우중충하네요.
아, 그게 아니라 밀크박스가 왜 이상해요? 뭐 쇼박스, 뭐 쇼박스, 뭐 박스 뭐 이런 게 많잖아. 밀크박스가 왜 이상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남자친구가 만약에 있어도 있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네요.
이 나이는 이제 결혼할 거 아니면 <laughs> 막 섣불리 발표했다가 <laughs> 큰일 나겠죠?
그 나이가요?
네.
아직 젊은 나이 아니에요?
슬슬 과거 청산하고
아, 진짜 지금 스물여덟인데?
네, 이제 슬슬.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laughs>
그럼 앞에 있는 어머니가 뭐가 돼요? 혹시 연상도 괜찮으시나요?
아, 연상 좋죠.
연하는?
연하? 네, 뭐, 괜찮아요.
연하도 괜찮고 연상도 괜찮고 동갑도 괜찮고 나이는 상관없는 거네?
지금은. 네. 동, 동갑은 별로예요.
동갑은 별로.
네.
동갑만 아니면 돼요?
네.
일단 동갑보다는 제가 낫다는 거네요?
네?
아, 물어보는 거네요. 동갑보다는 제가 낫다는 거네요?
아, 뭐,
그죠? 위로는 몇 살까지 가능합니까?
위로 세 살.
이상해요.
이상형 두꺼비 안 닮은 사람.
너 거의 이 정도 얘기하는 거면은 나 길거리에서 봤으면은 네 친구한테 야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 했겠다. 어? <laughs> 어? 나한테 그거 했겠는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이상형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태곤.
예?
이태곤 씨요.
<laughs> 뭐야?
아, 너무.
왜 네 남친 이름이야?
아니요.
아, 누군데? 잠깐, 이건 찾아봐야겠는데 누구 알아? 몰라요. 야?
아니, 이거 그만해요? 맞아요?
네, 진짜로.
누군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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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놀래요?
아, 이거 한번 검색해보세요.
낚시하시는 분?
네.
아, 알지. 나도, 나도 설마 그분일까라고 해가지고. 아, 왜냐면은 멋지신 배우, 배우긴 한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해서 내가 생각을 못 했거든.
네.
아니, 아까 세 살까지.
그래서 나는, 아, 이태곤이라는 아이돌도 또 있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아, 이유는 왜 그래요?
그냥 남자답고 멋있어가지고.
아까 세 살 차이 이상은 안 된다고.
세 살 이상에서 열 살 사이는 안 되고요. 그 이상 차이.
아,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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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상이요? 뭐 어떤 모습, 뭐 어떤 모습을 본 거예요? 방송에서 뭐 어떤 모습, 뭐 낚시하는 모습을 보고 반한 거야?
음.
뭔 모습을 보고 반한 거야?
낚시도 멋있고, 그 드라마에서도 멋있고.
네. 네.
이혼작.
네? 이영자요?
아, 그 드라마 보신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 네. 아, 이혼작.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이혼작사, 이혼작사.
<laughs>
이영자는 왜 나왔어요, 지금? 아, 제가 나이가 많이 먹어서 둘 얘기를 껴들 수가 없는데, 이태곤에서 이영자까지 왜 나온 거예요? 이태곤하고 이영자랑 고민하다가 이태곤을 좋아했다 이거예요?
아니, 쌤이 저한테 이혼작사라고까지 하는 걸 몰랐고, 이혼작 이러길래 저한테 이영자 좋아하냐고 물어본 줄 알고.
예, 그 뭐예요? 그럼 뭐 말한 거예요?
어, 드라마요.
드라마 이름을 얘기한 건데, 아, 그 드라마를 보고 좋아하게 된 거예요?
네. 네.
아, 아, 진짜 특이하긴 하구나. 아, 진짜 특이한 사람이네. 어, 낚시하는 모습?
네. 바로 헤쳐서 먹는 모습.
그래서 저는 그분을 싫어합니다. 자꾸 나한테 개지렁이를 던지니까.
아, 아구.
저요?
네.
아구, 물텀벙, 메기, 두꺼비, 공룡, 뭐 사람 아닌 거는 다 닮았어.
아.
아, 그래.
그 심해어 중에 약간 블로피쉬?
아, 야, 적당히 해. 내가 나 스스로 내가 하는 건 괜찮은데 남이 하는 거 상처받아.
아유, 쌤하고 대화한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블로피쉬 괜찮다.
예, 알겠습니다. 예.
혹시 결혼은 하셨어요?
이제 해야지. 누구랑요 해줘. 이제 해야지.
국제 괜찮아요?
누구랑요만 해봐. 어느 얘기하면.
아니, 그 저희 엄마가 젊으신데 그 아는 동생들이 좀 많거든요.
자, 엄마가 몇 년생이에요?
칠십사 년생.
완전 어머니셔. 나 그 정도까지 아니야. 어?
아니, 누나 좋아하시면은
네? 그 어머니 친구들을 만나라고요?
동생.
어머니 친구 동생들 뭐 하는 사람인데요?
꼭 조그마한 가게 하시고.
근데 어머니 친구 동생이라고 하면 칠십사 년생이면 어머니 친구 뭐 동생이면 다 칠십육, 칠십팔 이럴 건데 결혼 다 안 하셨어요?
아, 맞아요. 네. 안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진짜 괜찮아요.
야, 나 너 좋아해.
신고할게요.
야, 야, 아니 뭐 이태곤, 이태곤 씨가 너를 좋다고 한 거는 사랑이고 내가 너 좋아하는 거는 내가 뭐 신고 대상이야?
일단 이거 녹음되고 있죠?
야? 녹음되고 있지가 않아. 내가 경찰서 가서 똑같이 한 번 더 해줄게. 그냥 뭘 녹음을 해. 아, 내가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라고 할게. 구독자 중에서, 아니 본인 팬 중에서 이십 대 말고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은 없어요?
아, 있어요. 많아요.
아, 많아요?
네네.
어, 그분들은 본인을 왜 좋아하세요? 그런 어르신들은? 귀엽대?
음, 약간 아직 그 허점들이 보여가지고 그 모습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허점들? 어떤 허점들이죠?
네. 음, 뭐라 해야 되지? 제 이십 대 후반이 되고서 약간 되게 사람이 단단해 보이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음. 예.
아무래도 이런 바닥에서 좀 살아남다 보니까 막 사기도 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말도 약간 일부러 툭툭 끊어서 하려고 노력하고 그런 게 있는데 그러지 않은 모습들이 보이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약간 좀 덜 그럴 때.
아. 어. 아니 근데 뭐 그 연기 하시는 거 보니까 뭐 욕을 섞어서 하는 연기도 되게, 욕을 섞어서 하는 연기도 되게 어색하지 않게 되게 자연스럽게 잘하시던데, 원래 꿈이 뭐 연기자였어요?
아, 욕이요? 아, 네. 네. 어렸을 때 했었는데 중학생 때 소속사를 들어갔었어요.
예. 아, 중학교 때 소속사를 들어갔어?
네.
그때 배운 걸로 지금 이제 자기 이제 본인 감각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은 근데 그때랑 많이 달라져서 그렇게 연기처럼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한번 그 어떤 연기인지 네일 선생님에게 한번 네일이 왜 있다고 해요? 욕하면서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자, 연기로. 자, 무슨 기표 연기예요, 연기.
갑자기요?
예. 예. 근데 싸가지가 없어서
아, 잠깐만요. 아씨, 묻었잖아요. 아, 나 안 해. 다른 손님 바꿔주세요.
아, 안 돼요.
안 된다고요?
욕을 섞어야 돼요.
시?
<laughs>
싫다고요.
야, 언니야. 야, 야, 이런 연기를 아무렇지 않게 어, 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잘하더라고요.
언니 씨.
근데 지금 약간 들으면서도 쫄았죠?
살짝.
예, 아니, 나도 쫄았어. 왜냐면은 이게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예, 그리고 또 덤비지도 못해요. 키도 커가지고 나이가 많고 적고 이따 싸우면 져요. 키가 커가지고 뭐 주먹도 한번 못 찔러버리고 죽는다고요. 아,
고말숙님은 머릿속이 쓰레기로 가득 차 있다.
네.
아주 지저분한 생각으로 아주 가득 차 있다고 직접 말씀하셨더라고요.
네. 네.
예, 그건 왜 그런 겁니까?
이게 아무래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인터넷 방송 시작하게 된 계기가 친구가 그렇게 딱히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그 시기에. 그때 이제 커뮤니티를 많이 하게 돼가지고 그게 약간 습관으로 배워서 웹툰, 야툰 뭐 이런 걸 다 점령을 하고 이제 썰 같은 것도 웬만한 건 다 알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조그만한 주제만 생겨도 그걸로 야한 생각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음, 아, 진짜요?
네.
야한 생각을 한다고요?
<laughs>
어떤 주제, 예를 들어 한, 주제 하나만 던져주시죠, 피디님.
뭐 키워드 하나 던져주시면
예.
혹시 택배기사라는 주제로 야한 걸 생각할 수 있나요?
그 영화 같은 데서 그러니까 에이브이 같은 데서 보면은 그 쿠팡처럼 앞에다 놓고 가지 않고 이렇게 하고서 이제 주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아 누구세요? 이러고 아 저 택배기사인데요. 택배 왔습니다. 하면 아 그렇군요 하면서 이제 너무 약간 집안에 있다 보니까 살짝 란 이거 뭐라 그러죠? 실크 소재 그런 거 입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아 죄송해요.
예.
괜히 이런 옷차림으로 당황하게 해서 아, 아닙니다. 이런 상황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으시다면 차 한 잔 드시고 가실래요? 제가 그래도 될지 아니야 들어오세요 하면서 오면은 이제 여자가 앉아가지고 사실 저희 남편이랑 사이가 안 좋거든요. <laughs> 에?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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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laughs>
잠깐만, 이거 지금 들어보니까 이게 뭐라고요?
네?
예, 뭐 끝난 게 더 있어요?
아니 나니 나니 이러면은 아 괜찮으시면 남편도 출장 갔는데 같이 사케 한 잔, 어? 그래도 일이 좀 남았는데 아 손 딱 잡고 그 정도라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이웃과 친하기도 하고 이러면 아 알겠습니다 이러고 밥도 이렇게 먹고 하면서
이게 본인이 지금 생각해낸 그 주제로 생각해낸 스토리인 거예요?
네 지금 막 생각나고 있어요.
아, 이거는 근데 이거는 지금 뭐 엠지 세대 이 친구가 뭐 고말숙 씨가 원조는 아니에요, 사실.
<laughs> 음.
어, 그럼
어, 어.
지금은 없어졌는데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뭐 서울역이나 고속터미널 가서 화장실에 앉아 있잖아요.
네.
벽에 그런 거 많이 써요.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그때 쓰고 다녔어? 쓰고 다녔어?
아니야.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화장실들이 모든 역사의 화장실들이 되게 깨끗하잖아요.
아 맞죠 맞죠.
우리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화장실 가는 게 무서웠어.
그, 그 고속터미널역 그거 그 새로 바뀌기 전에 화장실 가면 그런 거 많았어요.
어! 자, 키워드릴게요. 이상준.
이상준으로 야한 걸 지금 하라고요? 약간 근데 야동 배우 중에 두꺼비 아저씨라고 있어요. 아시나요?
저 두꺼비 아저씨.
<laughs> 아니.
제가 코빅에서 그래요. 자, 두꺼비 아저씨로 한 번만 해주십시오. 자, 두꺼비.
아 두꺼비 아저씨는 아 두꺼비 아저씨는 안 돼요.
한 번만 상상해놔. 상상해놔. 예?
<laughs> 이미 그 폴더가 있기 때문에
어. 어.
아, 어, 어.
그분은 장르가 너무 많아서 이미 <laughs> 용량을 다 채웠어요.
오케이. 그러면, 아니, 아니요, 나, 어.
아니, 근데 그 일본 에이브이 배우 중에 <laughs> 에이브이 배우 중에 두꺼비 아저씨가 있다는 걸 아는 거는 정말 있어요.
아니, 진짜 있어? 어디 있어? 어디 나라 사람이야?
일본 분인데 진짜 입술 두껍고 유명한 우리나라에서 두꺼비 아저씨로 통하는 배우가 있는데,
아 근데 보시면 알 거예요.
나랑 닮았어?
아 그 닮았다기보다는 약간 그 입술이 약간 두꺼비 같기도 하고 약간 파마머리 해가지고 네, 그
네, 되게 키스 더럽게 하시는 분 있는데
아, 그래?
얼굴 전체에 키스하시는 분 계세요.
근데 그런 거를 여자가 애, 그런 거를 왜 봐요? 일본 에이브이 그런 거를?
아 그냥 어렸을 때부터 좀 접하게 되지 않나요?
아, 그, 그, 그 시대 때 친구들은 그거를 봐요?
음.
에이브이.
아
우리 때는 그 에이브이 그런 문화가 없으니까.
아, 저는 보지 않았는데, 네, 이렇게 정보 수집을 하다 보니까.
예. 제가 주제 하나 다시 던져도 돼요?
아, 네네.
주간이상준 구독자.
주간이상준 구독자?
예.
주간이상준 구독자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하게 돼가지고 남성분이 오게 된 거예요. <laughs> 남성분이 오게 됐는데, 근데 여자친구 많이 사귀어보셨죠?
저요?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의 흥미가 떨어진 거예요, 상준님이. 근데 이제 구독자분이 오셨는데, 왜요?
아, 잠깐만, 그만 들을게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아니, 그런 쪽으로, 아, 그런 쪽으로 말고, 아, 본인이랑 엮어주세요.
왜요?
아, 본인이랑 엮어.
아니, 끝까지 들으세요.
아까 택배기사님은 본인이랑 엮고, 왜 지금은 왜 나랑 내 구독자랑 엮어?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매니저분이라고 한 명이 같이 오신 분이 있, 있는데, 사실 너무 잘생겨서, 혹시 남자친구인데 그냥 매니저라고 하고 같이 다니는 거 아닙니까?
네. 혹시 조금이라도 잘생기면 시기 질투를 하시나요?
네.
<laughs>
자, 갑니다. 주제, 매니저.
이제 여자 배우가 이제 화장실을 들어가게 된 거예요. 너무 급해서 촬영장에서 급하게 막 가면 화장실 솔직히 여의치 않잖아요. 막 공중 화장실 막 가잖아요. 갔는데 휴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매니저한테 전화를 하겠죠?
예.
전화를 해요. 근데 휴지를 가지고 왔는데 아, 뭐 다행히도 그렇게 큰일은 아니에요.
어.
근데 웬걸? 위아래 틈이 없어. 건네줄 틈이. 근데 바깥에 이게 약간 술집 상가라서 밖에 막 아저씨들 바글바글하고 이거 진짜 자칫하면 큰일 나요.
화장실. 어. 어.
막 앞에 막 술 취한 사람들 널브러져 있지.
예.
이제 이 배우 혼자 두기가 너무 위험하니까 괜찮으니까 여기다 두고 뒤돌아서 있을 테니까 지키고 있겠다 했는데 여자가 하필이면 또 술 먹으면서 하는 촬영이었어요.
예. 예. 어. 어.
술 먹으면서 하는 촬영.
어.
그래서 그 안에서 머리 박고 누워있던 거예요. 근데 다행히도 뭐 불상사 없이 옷 다 입고 이제 매니저가 문 열고 이제 챙겨주려고 하는데 이제 여자 배우가 취한 거죠.
예. 예. 예.
목덜미 잡고 이렇게 남자친구인 줄 착각하고 이렇게 안아버린 거죠. 근데 그때 여자 배우 주머니에서 남자 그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와요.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전, 전화가 일단 와요. 와가지고 일단 받아요. 끌어안은 채로. 어, 자기야.
끌어안은 채로?
네.
너 다 경험담이지? <laughs> 너 씨 바로바로 이런 상상을 할 수 있다고? 너 경험담이지? 어? 경험담이잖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경험담이잖아. 경험담인데 누구한테 나 이 일은 있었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내일이라고 얘기하긴 그러니까 웹툰이라고 얘기하는 척하면서 얘기하면서 스트레스 푸는 거지? 너 사이코패스지? 이거는 추격자의 대사입니다. 아,
아, 제가 말은 이렇게 해도 그런 사람이 맞습니다. 어쨌든.
아니, 그런, 그런 사람이 아닌 거야. 그런 사람이 아닌데, 이제, 이제 좀 그렇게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라고 얘기하는 거를 쑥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잘생겼는데 내가 잘생겼다는 얘기를 쑥스러워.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근데 고말숙님의 매력을 좀 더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밀크필름으로 가도 또 볼 수 있지만 또 어디 가도 또 볼 수가 있나요?
<laughs> 아, 그러니까 밀크필름, 이제는 밀크필름에서 제 모든 걸 쏟아붓고 있어요. 제가 상상하는 것들을.
음.
그리고 이제는 제 채널에서는, 제 이름이 있는 채널에서는 제 이제 일상 모습 올라오고 있거든요. 최대한 컨셉을 뺀. 그래서 입맛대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아, 고말숙 유튜브 채널도 있어요?
네.
아, 그럼 거기서는 어떤 거를?
거기서는 이제 밀크필름에 하는 것처럼 컨셉 같은 거 올리다가 이제 밀크필름으로 전향하게 되면서 이제 제 개인적인 걸 슬슬 올리기 시작했어요.
예. 본인 생각하는 본인이 그 외, 외형적인 거에서 가장 큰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음, 키?
아, 키 너무 큰데?
네. 어쩌라고요. 본인이, 본인이 작다고 생각 안 하세요? 딱 보니까 백육십칠?
백육십칠?
<laughs> 발끈하다.
키가 아니라
아니요, 그거는 사람일 수가 없어요. 코끼리 아닌 이상 그건 이상해요.
예, 아, 저도 코 얘기한 거예요. 코. 코끼리가 백육십칠 코를 갖고 있잖아요. 예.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